문나이트 떴냐?
무, 무, 문나이트 떴다!
오늘의 디플팅크, 올해 디즈니플러스 공개를 앞두고 있는 엠씨유의 신작 드라마 문나이트의 공식 예고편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예고편은 지난 주말 디즈니의 오티티 서비스 중 하나인 훌루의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아주 짧게 공개된 십오 초 티저 예고에 이어
야, 쌌다.
일단 지난 십일월 공개된 퍼스트 룩에 이어 지난 영상에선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장면들이 추가되는데요. 문나이트의 예고편 리뷰 빠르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Let's go.
Hello and welcome to Staying Awake.
I have a sleeping disorder.
현관문을 이중으로 걸어제끼는 마크, 거기에 모자라 발엔 이렇게 족쇄까지 채워버리며 어딘가에 전화를 겁니다.
I can't tell the difference between my waking life
침대에 누워있는 주인공 마크 스펙터, 이번 작품 속 문나이트를 연기하는 오스카 아이작이 공중으로 큐브를 던지는데, 야, 이 표정 연기 보소.
and dreams.
Hello and welcome to Staying Awake. Hello.
마크의 수면장애는 이렇게 자신을 통제해야 할 정도로 정말 심각한 수준을 보이고 있고,
I think I'm losing it.
영화의 촬영지인 부다페스트에서 심각한 수면장애로 버스에 서서 졸고 있는 마크.
Real catch you are. You're bloody useless, Stevie.
Stephen.
마크는 여기에 보이는 부다페스트 미술관으로 출근 도장을 찍고 마크의 직장 상사로 보이는 돈나, 일상생활도 힘든 것처럼 보이는 마크는 시종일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I can't tell the difference between life and dreams.
어두운 화장실의 거울 속 우리의 마크 스펙터가 서 있습니다. 이때 아주 짧게 섬광이 비춰지고 이 순간 슈트를 입은 문나이트의 형상이 보입니다. 네, 여기에 놀란 마크는 떨리는 손과 표정으로 거울을 바라보고 복도 끝 엘리베이터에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마크, 그리고 여기에 기괴한 형체의 누군가가 모습을 보이는데, 네, 바로 원작 코믹스 속 마크 스펙터의 자아 속에 숨어있는 달의 신 콘슈가 처음으로 모습을 보입니다. 지난 예고편 속 미친듯이 불안해 보였던 모습의 마크, 이 형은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먼저 이 작품을 더 재밌게 감상하기 위해 문나이트의 이야기를 살짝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나이트는 천구백칠십오 년 웨어울프 바이 나이트 삼십이 화를 통해 조연으로 첫 등장했고 점점 인기를 끌면서 천구백팔십 년 정식적인 시리즈가 연재됩니다. 주인공인 마크는 어린 시절부터 해리성 정체감 장애, 바로 한 사람 안에 여러 인격이 존재하는 다중이 장애를 앓고 있었고, 마크의 아버지는 마크를 정신병자로 여기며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켜버립니다. 그렇게 어린 마크는 충격을 받게 되고, 이때 이집트의 고대신 달의 신인 콘슈를 만나게 되는 마크. 이때부터 마크는 콘슈의 환청을 비롯해 본격적인 이상 증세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남들에게 정신병자로밖에 보일 수 없었던 마크 때문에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쌈박질이나 하기 바빴는데 이때 향후 문나이트의 동료가 될 프렌치에게 발견되며 용병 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마크가 용병 생활을 시작한 곳은 다름 아닌 이집트. 이때 공교롭게도 콘슈의 무덤을 찾기 위한 이 임무에 투입되고 이 임무에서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가게 된 마크. 이후 평생을 마크의 몸에서 살았던 콘슈의 환청이 그를 콘슈의 무덤으로 인도했고 콘슈의 힘에 의해 부활하며 콘슈상에 걸쳐있던 망토를 입고 본격적인 문나이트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네, 이 장면이 바로 그 문나이트가 되는 이집트 배경의 장면이 아닐까 생각되고요. 어쨌든 이번 작품 속 달의 신 콘슈의 선택을 받고 문나이트의 길을 걷게 된 마크. 콘슈와 연결된 문나이트는 이렇게 달의 네 가지 모습에 따라 인격이 바뀌고 또 이렇게 큰 보름달이 뜰 때 가장 강해지는 특성을 갖게 됩니다.
Thank you.
다가오는 콘슈의 형상이 할머니로 바뀌고
Lost a contact lens.
Hope you find it.
Thanks.
겁에 질린 마크는 바닥에 주저앉아 버리죠. 모두가 퇴근한 부다페스트 미술관. 마크는 어딘가에서 울리는 전화벨 소리를 듣게 되고 여기에 숨겨져 있던 flip phone, 그리고 한 개의 열쇠를 발견합니다. 이 모토로라 핸드폰에 걸려온 발신자 제한 전화.
Yeah.
Oh my God, you're alive. What's wrong with you, Mark?
Why did you call me Mark?
네, 라일라라는 여자에게 걸려온 이 전화. 현재 스티브로 살고 있는 마크는 자신을 마크라 부르는 이 여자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It must be very difficult. The voice in your head.
이번 작품 속 오스카 아이작과 함께 엠씨유에 본격 데뷔하게 된 명품 배우, 과거 닥스의 캐스팅을 깠었던 배우 에단 호크가 이번 작품 속 알려지지 않은 빌런 배역으로 출연합니다. 아무래도 이번 작품이 문나이트의 시작점을 알리는 작품인 만큼 원작 코믹스 속 용병 친구였던 라울 부시맨의 역할로 등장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 부시맨이 바로 마크 스펙터를 피떡으로 만든 후 마크를 콘슈의 무덤 앞에 버리면서 문나이트로 부활하게 만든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에단 호크가 실제 정말 많은 작품들을 통해 다작을 하는 배우인 만큼 어 이번 문나이트 출연도 다른 마블 작품들 속 배우들처럼 아마 일회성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이 형도 진짜 두말할 거 없이 미친 명배우인지라 이 한 개의 마블 작품 안에 두 명의 명배우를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 같은 빠돌이한테는 진짜 너무나도 감지덕지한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일단 이번 작품에선 아서 해로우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는 에단 호크. 이 남자는 이렇게 추종자들에게 추앙받는 인물로 보이는데,
아이 근데 이런 거 보통 거리 한복판에서 하냐?
어 느낌상 현재 심각한 수면장애, 그보다 더 심한 헛것을 보고 있는 마크가 이 아서라는 인물에게 이 병을 치료받기 위해 이 남자를 찾아온 것이 아닐까 생각되고요.
There's chaos in you.
이제 마크는 아예 다른 사람이 이렇게 거울 앞에 서 있는 광경까지 보게 되며 본격적으로 미쳐가기 시작합니다. 도로 위 트럭을 몰며 누군가에게 추격당하고 있는 마크, 본인도 모르게 사고를 치고 이렇게 피까지 묻힌 채 총을 쥐고 있고요.
다음 장면에 등장하는 이집트의 피라미드. 마크는 타오르는 횃불들 사이 어딘가를 응시하는데
Embrace the chaos.
본격적으로 문나이트가 된 마크. 그리고 이번 예고편은 이렇게 처음으로 문나이트의 슈트가 소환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여느 마블 캐릭터들의 슈트씬과는 달리 이렇게 시그니처인 붕대로 서서히 감싸지는 모션을 볼 수 있고, 이를 통해 지난번 유출되었던 이미지가 합성이 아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소환된 슈트와 망토, 후드를 뒤집어 쓴 마크는 아예 다른 사람으로 변하며 이렇게 인간이 아닌 괴물들을 피떡으로 만드는 다크 히어로가 됩니다. 공중화장실 안에 이 괴물을 잡아 접해는 씬, 완벽하게 문나이트로 변한 마크의 모습을 끝으로 문나이트의 오피셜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 이 형을 잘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 형이 얼마나 많은 작품에서 다양한 연기를 통해 내공을 다진 배우라는 걸 아실 텐데요.
미쳤다.
오스카 아이작은 천구백구십육 년 일타운을 통해 단역으로 데뷔했고, 이후 드라이브, 본 레거시, 인사이드 루인, 쇼미 어 히어로, 엑스마키나, 스타워즈 시리즈, 엑스맨 아포칼립스, 최근 개봉한 듄을 통해 굉장히 많은 작품 속 다른 연기, 이게 똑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미친 연기, 천의 얼굴을 보여주면서 세상에 본인의 이름을 알립니다. 어쨌건 연기력 하나만큼은 마블의 여느 대배우들에 뒤지지 않는 정말 탄탄한 배우가 엠씨유에 합류하게 된 셈이죠.
<laughs> 나 너무 좋아.
문나이트의 공식 촬영은 지난 삼월 부다페스트에서 시작되었고, 지난 시월 모든 촬영을 마치며 케빈 파이기를 비롯한 마블 패밀리들은 이렇게 감사 메시지를 스태프들에게 선물하게 됐는데요. 문나이트의 첫 방송은 삼월 삼십일, 지금으로부터 약 두 달을 남겨둔 시점으로 총 육 부작 오월 사일 수요일까지 육 주 동안 방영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개꿀잠인 문나이트의 공개 이후 방영이 미뤄졌던 미즈마블도 순차적으로 출시될 것으로 보이고, 지난 레딧의 한 루머에 따르면 이번 문나이트 속 향후 phase 파이브로 데뷔 예정인 마블의 캐릭터 이터널스의 쿠키 영상 속 목소리로 출연한 블레이드가 모습을 비출 것이다 라는 루머가 공개됐는데,
아이 그럼 한 작품에 오스카 아이작, 에단 호크, 마허샬라 알리 형들 나 가져.
어 개인적으로 이번 문나이트에서 우려되는 한 가지, 바로 이번 작품의 각본가인 제레미 슬레이터. 이 양반은 그 유명한 이천십오 년의 팜포,
그리고 데스노트.
야이씨 드라마 접자. 일단 뭐 전작들의 커리어로 각본가의 역량을 판단할 수밖에 없지만 꽤나 수작이었던 엄브렐라 아카데미, 뭐 엑소시스트는 또 괜찮은 작품들이었기에 이번 문나이트가 이 각본가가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간절하게 바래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곧 방영 예정에 있는, 개인적으로는 이번 연도 디즈니 플러스 마블 드라마 중 가장 큰 대작으로 생각되는 문나이트 오피셜 예고편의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이 문나이트를 비롯한 모든 디즈니 플러스 마블 작품들의 소식들은 이후에도 계속될 디플띵크를 통해
만나보자.
네, 오늘 준비한 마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 마블 소식을 가지고 다시 올게요.
그 구독 눌러.
끝!